반갑습니다. 박영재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이 웹캐시가 현재 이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윗꼬리를 달고 눌림을 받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현재 이 웹케시 알고 계시듯 이재명 대표에 대한 핵심적인 정책 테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조정 절대 겁낼 필요가 없고요. 지금 이 차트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 오늘자의 조정이 십 퍼센트대 강한 하락을 하긴 했지만 거래 대금 자체가 굉장히 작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작년 십이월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매도 물량들과 함께 고점을 찍고 눌렸었던, 즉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는 구간을 더욱더 강한 매수세가 뚫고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만 사천 원 부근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 당시 매수를 하지 못했던 물량들, 즉 매수를 대기하고 있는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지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부분 절대 겁낼 필요가 없고요. 앞으로 이 웹케시 같은 경우에는 이 이재명 대표가 핵심적으로 밀고 있는 정책 중 하나, 지역화폐에 대한 수혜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부분 절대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만 사천 원 지지라인 위에서만 버텨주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, 오히려 이번 주에 저점을 만들어주게 된다면 매수를 준비해야 될 가격이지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급하게 매도를 할 필요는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. 현재 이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, 비중이 낮다면 충분히 저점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, 현재 평단가가 높고 비중까지 높으신 분들, 추가 매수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현재 만 사천 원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확인한 이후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반등 이후 비중을 조금 줄이시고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릴 때 만 사천 원 부근에서 매수 이후 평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이 웹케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현재 이 오백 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, 여러분들이 웹캐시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지지라인들, 그리고 이 가격대별 대응 전략과 함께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함께 현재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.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웹캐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당연히 정치 테마입니다. 조기 대선이 이뤄지는 동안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혹은 스윙 종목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사월 구일 넥스틸에 대해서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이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열 시 이십육 분이라는 게 보이시죠?
여기 넥스틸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열 시 이십육 분 충분히 주가가 저점을 찍고 반등 이후 눌리는 시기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매수가 만 이천육백 원 여러분들이 매수를 걸어 두셨다면 이 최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이 최저점 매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운이 좋았던 부분이라고 보셔야 되고, 저점을 찍고 반등 이후 눌리게 된다면 충분히 지지라인 부분까지 내려왔을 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이렇게 매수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 만 이천이백오십 원을 깨지 않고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였던 만 삼천오백 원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알래스카 엘엔지 테마 대장주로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오늘 매수가를 손절가로 잡고 상한가까지 노려보겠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 이후 일 차 목표가까지 약 칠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 역시 낼 수 있었고요. 이뿐만 아니라 주가가 이 결국에 오늘 장중에 상한가를 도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머지 물량을 토대로 상한가까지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짧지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현재 이 주도 섹터의 재료가 확인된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이 시장 상황에 대한 수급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모두 파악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시황 정리에 대한 부분 역시 모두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과 단타 종목들은 단순히 이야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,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스윙 종목들에 대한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하셔야 되고 단타를 할 때 이 종목 선별과 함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, 그리고 재료가 확인된 수급이 들어오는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유튜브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죠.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링크를 걸어두었기 때문에 휴대폰에서 이 링크를 누르시거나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저한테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재료에 대한 부분과 섹터에 대한 흐름들 모두 분석해서 정리해둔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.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이 유일로보틱스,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월 십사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. 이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오 분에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, 손절가에 대해서까지 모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이월 십사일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였던 사만 오천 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이 사만 오천 원 눌리는 시점 저점에서 매수 이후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일 차 목표가였던 칠만 원까지 오십 퍼센트가 넘게 수익을 냈다는 건 역시 확인이 되실 겁니다.
그리고 이 피아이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월 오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기 때문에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에 이야기를 드렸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. 피아이 충분히 오후장 주가가 눌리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천사백 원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천사백 원대에서부터 주가가 반등 이후 구천 원까지 일 차 목표가를 충분히 찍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역시 챙겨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현재 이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여기 링크를 누르셔서 저한테 바로 문자를 주시거나 직접 여러분들이 번호를 통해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. 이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유튜브에서 생방송 라이브를 켜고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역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 손으로 수익을 꾸준히 찍어가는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